그쪽이야. 살짝 땡겨. 그 근처야. 기다려. 그 근처에서 한 마리가 위로 점핑을 했어. 낚싯대로 악어를 잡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오, 진짜 물고기 뛴 자리에다 던지면 오네? 드래그 풀어, 드래그 풀어, 드래그 풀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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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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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 버텨! 힘싸움해, 힘싸움, 힘싸움. 들었다 놨다, 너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 들었다 놨다 해. 뭐지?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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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좌우로 당기면 이렇게 왼쪽으로 하고 오른쪽으로 하고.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마우스를 왼쪽으로 이렇게. 겁나, 겁나 귀찮아요. 겁나 귀찮은 작업이야. 겁나 귀찮은 작업이야. 겁나 귀찮은 작업이야. 마우스를 좌우로 흔들어야 돼. 마우스를 좌우로 이렇게 흔들어야 되거든요. 힘 빼, 힘 빼, 힘 빼. 예, 지쳤어, 지쳤어. 반 왔어, 반 왔어, 반 왔어. 낚을 수 있어, 낚을 수 있어, 낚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옴슈야, 너 할 수 있어. 오늘 잡은 애 중에 가장 대물이다. 끌었다. 와, 이런데도 실버라고? 야, 4.4kg짜리 이렇게 힘들게 낚았는데 실버라고? 이딴 게 실버라고? 개 힘든데? 개 힘든데 이게 실버라고? 아니, 이렇게 힘들게 잡았는데 이딴 게 실버? 야, 씨, 숙련도 올라간 거 봐. 72%, 42%, 12%.
와씨, 잠깐만. 돈 개 잘 벌리는데? 갑자기 레벨이 9가 됐는데요? 이거 차라리 그냥 무지성으로 던지는 것보다 기다렸다가 물고기 튀는 방향에 던지는 게 나은 것 같은데? 물고기 튀는 방향 쪽 던지니까 잘 낚이던데? 물고기 안 튀냐? 일단 방금 전에 낚았던데 근처에다 다시 던져놔봐. 저기 코앞에 물고기 있다. 코앞에 물고기 있다. 저게 근데 새대가리도 아니고 이렇게 던진다고 이걸 물까? 와서? 저게 붕신도 아니고. 아이씨, 화나네. 아이, 중간이 없어. 어떻게 된 게 낚싯대가? 저기 지금 물고기 한 마리 와 있는데 너 혹시 이거 보니? 트니? 솔직히 이렇게 낚시하는 거 몬헌 낚시법인데? 너 혹시 이거 보이니? 난 네가 보이거든? 난 네가 보이는데 관심 좀 가져주지 않을래? 저쪽에 물고기 있다. 아, 이거 근데 길이를 너무 길게 던져서 중간이 없어, 낚시가. 야, 기다려봐. 내가 정말 하기 싫었지만 화가 날라 그런다.
낚싯대가 너무 길어서 내가 뒤로 가야 되는 이 슬픈 현실. 너무 긴 낚싯대를 샀나봐. 낚싯대가 9m 아니면은 무조건 30m 넘어갈라 그러네? 아니, 정신 나간 거 아니냐고. 던지고 난 다음에 못 움직여요. 얘 큰가 봐. 안 감겨와. 드랙 풀어, 드랙 풀어, 드랙 풀어. 얘 안 딸려오는데? 얘 안 딸려오는데요? 어떻게 이건? 이거 파이팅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 점점 멀어져 간다. 얘 힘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 잡아야겠다. 힘 뺐다가 땡기고, 이렇게 했다가 촥 했다가 땡기고. 니놈이 정신을 못 차리게 해주지. 내가 더 정신을 못 차릴 것 같다만. 아, 얘 30% 넘어가면은 드랙 터질라 그러는데? 안 땡겨지는데요? 야, 니가 지치나 내가 지치나 해보자. 너 어차피 여기 물가 도망갈 데 없어, 엄마. 니 어차피 도망갈 데 없어. 난 이 장력만 유지해주면 돼. 너 어차피 도망갈 데 없어. 너 어차피 도망갈 데 없어.
그냥 물고 있어. 난 버틸게. 넌 물고 있어. 물고 있어. 물고 있어. 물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물고 있어. 네가 지치면 언젠간 끌려오겠지. 물고기도 체력이 있을 텐데. 너 어차피 여기 담수야. 도망갈 데 없어. 호수 아니야. 최대 거리까지 가도 난 괜찮아. 너만 힘들어. 너만 힘들어. 너만 힘들어. 슬슬 포기하지. 슬슬 포기하지. 물고기 체력이 무한이라면 나의 체력도 무한이다. 나의 체력도 무한이다. 결국 너도 지치기 마련. 내가 좀 거들어주지, 이 자식아. 초등학생 물고기랑 싸운다고요? 언젠간 올 거야, 너도. 드랙이 타겠어, 뭐라겠어. 일단 잠깐 풀어줄까? 아, 가만히 있으면 돼. 이렇게 올렸다가 풀었다가 올렸다가 풀었다가. 너 드랙 가지고 장난질 한번 해보자, 나랑. 제발 좀 지쳐주지 않을래? 제발 좀 지쳐주지 않으렴, 친구야. 솔직히 내가 저까지 릴 감으면서 따라가면 되는데. 내가 릴 감으면서 절로 가면 되긴 하는데. 저 친구가 50m 선에서 오질 않아요. 야, 결국 너도 지쳐야 되는 게 정상 아니냐? 너도 물고기라면 마, 체력이 있어야지. 야, 그러다 네 주둥이 터져. 그러다 네 주둥이 터져, 마. 그냥 곱게 올라와. 곱게 올라와. 오자. 버텨서 뭐해. 인어일 수 있다고? 인어도 사람이잖아. 일단 릴 드래그 풀어. 일단 제가 절로 가려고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물고기가 가려는 반대쪽의 힘으로.
와, 진짜 더럽게 안 온다. 와, 와, 도대체 뭐 하는 놈이길래. 아, 얘 공기 좀 마시게 해야 되는데 물 위로 들어 올리질 못해. 뭐지 이거? 이렇게 잡아놓고 실버일 것 같은데. 너 오기는 할 거니? 야, 이게 뭐라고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냐? 이게 뭐라고 손가락에 힘이 들어가냐? 거리가 좁혀지질 않아. 거리가 좁혀지질 않아. 와, 물고기 안 지치나? 와, 미치겠다. 아니야, 낚시는 인내야. 낚시는 인내야. 낚시는 인내야. 이 정도면 오기라고요? 맞아요. 사실 반쯤은 오기예요. 그래도 가까워지고 있어. 이 친구 힘 빠졌나봐. 이 친구 아니야, 아니야. 아직 팔팔해. 아직 팔팔해. 아니야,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40m. 40m. 으. 으. 아니야, 다시 멀어지고 있어. 다시 멀어지고 있어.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네가 그쪽으로 가려 한다면 난 이쪽으로 땡기면서 땡긴다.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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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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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땡겨, 땡겨. 얘가 가려는 길을 못 가게 만들어. 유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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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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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적이야. 지금 35m까지 왔었어, 방금 전에. 힘들어. 힘들어. 너 뭔데 이렇게 체력이 좋아? 이제 그만하자. 힘들잖아, 너도. 너도 힘들잖아. 너도 힘들잖아. 너도 지쳤잖아. 너도 지쳤잖아. 너도 지쳤잖아. 너도 힘들잖아. 나랑 같은 기분이잖아. 너도 힘들잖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조급해하지 마. 조급해하지 마. 조급해하지 마. 거의 다 왔어. 잡았다. 아. 와, 개 크다. 골드. 7kg짜리 잡았다. 와. 아, 힘들다. 와. 와, 개 힘들다. 와, 씨. 와, 개 힘들다. 와, 미친. 74cm짜리. 뭐 이게 뭐라고 내가 숨이 차냐. 와. 와. 와, 레벨 2 up 했어. <laughs> 잠깐만. 나 레벨 9 아니었어요?